학교 다녀오니까 어깨가 근질근질하네. 내 소개를 못했구만. 안녕, 나는 설화고등학교에서 나온 설현이라고 해. 반가워. 아, 내가 요즘에 학교를 다녔더니 너무 어깨가 너무 아픈 거 있지. 아, 가방 매니까 너무 학교 가기 싫다. 괜찮아. 내일은 토요일이다. 오늘은 금요일이지만 내일은 토요일이라서 좋은 점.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최대로 하고. 그럼 들어가 보. 여기가 내 집이야. 나 부잣집 딸이라서 뭐 그리 좋진 않은데 아직 여기를 디자인 아직 여기밖에 못했어. 뭐 여긴 아직 텅텅 비어가지고 일단은 내 방에 갈게. 여기 1층에 내 방이고. 집사가 청소 중이네. 여기가 내 침대. 그 다음에 여기는 아무도 없네. 여기 보고 있어. 있구나. 아무튼 이렇게 여기 책상, 그 다음 모루. 하녀도 청소 중이군. 게임이나 학교 숙제를 할 수 있는 컴퓨터 하는 그런 곳이고, 2층에는 엄마 아빠 방이야. 엄마 아빠 방이고 위로 올라가면 아, 내가 공주거든. 부잣집 공주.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공주 옷은 입지 않아. 내 몸이기 때문이지. 뭐 이렇게 위에도 볼 수 있고. 아니야, 이거 문 닫아야 되는데. 응. 그리고 이제 내려가서 갈아입고 나 바지만 갈아입어야겠다. 응. 바지 입고, 아니야. 그대로 그냥 갈게. 아, 배고픈데 엄마는 언제 오는 거야? 이게 한이방, 집사방, 그 다음에 냉장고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엄마 요리하는데. 아, 여기 식사하는데 여기가 내 자리야. 아니, 여기가 내 자리. 세 번째 칸이 내 자리고. 이렇게 두 개를 쓸 수 있어, 한 명이서. 응. 이렇게 밥 먹. 아, 배고파. 엄마 언제 오는 거야? 또 소개할 게 이거밖에 없네. 아무튼 엄청 넓어, 집이. 그래서 안 좋은 점이 있긴 있어.
아, 뭐하지? 심심하니까 게임이나 할까? 응, 게임이나 해야지, 진짜. 마인크래프트 해야지. 어. 와, 돼지다. 돼지 잡아볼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잡았는데, 이거 진짜. 어, 잡았나? 어, 여기 염소도 있네. 잡아야지. 아, 염소가 아니고 그 뭐냐, 말이다, 말. 아, 재미없어. 아유, 하녀, 이거 제대로 청소해. 여기 먼지 꺼이꺼이 묻어있잖아. 네, 알겠습니다, 공주님. 아, 진짜 짜증나, 오늘. 응. 학교 숙제도 많아서 피곤한데. 아, 학교 숙제나 해야겠다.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아, 맞다. 그리고 일기를 써야 되지. 일기책이 어디 있더라? 이게 내 일기책인데 일기를 한번 써볼까, 오늘? 오늘은, 오늘, 잠깐만. 오늘은 아침밥을 랍스타와 물 랍스타와 랍스타와 스테이크를 먹었다. 스테이크를 먹었다. 아니, 먹고, 뒹굴고, 굴고, 숙제하고, 숙제를 하고 게임하고 그 다음에 뭘 하지 나는? 게임하고 일단은 양치를 하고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그 다음에 산책을 나갔다 와서 책을 산책을 갔다 오고 점심밥을 먹었다. 먹었다라고 했잖아. 양치질하고 놀고 엄마와 마트 갔다. 키즈 카페를 갔다. 키즈 카페를 갔다. 저녁을 먹고 응, 잤다. 응. 12월 일기장 기장 설, 내 이름을 적고 됐다. 내 일기장. 오늘은 아침밥을 랍스타와 스테이크를 먹고 뒹굴고 숙제하고 게임하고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산책 갔다 오고 점심 밥을 먹었다. 양치질하고 엄마와 마트 갔다 키즈카페를 갔다 저녁들 먹고 잤다. 아무튼 일기 숙제는 끝. 아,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숙제할 거 없네? 그럼 뭐 이제 그럼 뭐하지? 벌써 밤이잖아? 저녁도 안 먹었는데 엄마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 잘 잤다. 아, 배고파. 빨리 밥 먹고 학교 가야지. 아, 엄마 일어났어? 그래. 날 여기 있는 스테이크랑 닭고기 먹고 학교 가. 네. 진짜 맛있겠. 아, 잠깐만. 와, 정말 맛있겠는걸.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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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많이 먹어. 학교 가서 또 먹어야지. 다 먹겠습니다. 네. 학교 가서 몰래 쉬는 시간에 먹어야지. 점심시간에도 다 먹어야지. 나나나나.